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Keys 로 key와 value를 순회 출력. 자, 지금 보시면요. 저는요. 딕셔너리에 마지막 달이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담겨 있고요. 순회 출력이란 말은 이 안에 있는 요소를 다 출력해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선은 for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Months in months and days 라고 하고 점 keys print months 이렇게 하면 뭐다? 요소들, 이 안에 있는 요소들 중에서 뭐다? 키만 출력을 해달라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다음 제가 이렇게도 한번 해볼게요. Months 플러스 은 뭐다? And day day 플러스 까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래야 키와 값이 다 출력이 되겠죠. 그쵸? 근데 end day가 없으니까 우선은 end day는 31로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또 이렇게 하면은 얘가 숫자고 얘네들은 문자니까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얘를 뭐다? Str로 감싸줘야 된다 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1월은 31일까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조금 띄워줬으면 좋겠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end day는 대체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우리가 end day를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있습니다. Months의 end days 안에 뭐다? 1월 이렇게 1월 하면 30일, 그 다음 2월 하면은 28 이렇게 나와요. 이해되신가요? 그쵸? 근데 얘를 이제 뭘로만 바꾸면 된다? 우리 이거랑 똑같은 거 있지 않았나요? 요거 대체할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1월, 2월, 3월 나오는 거 뭐 있었죠?
Month 있었잖아요. Month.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하면 끝났죠? 그쵸? 요게 왜 여기 들어갔을 때 31, 28, 31 이렇게 나오는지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을 해보면 알겠죠? 이렇게 출력해볼까요? 자, 프린트 해서 출력해보면 자, 31, 28, 31 들어있고 그 다음 아까 우리 month 출력해봤잖아요. 처음에 month 출력했을 때 1월 30일, 2월 28, 3월 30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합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